스님 그 하실 말씀 있으세요?
아, 그럴까요?
예, 좀.
일로 아니세요.
뭐 하고 싶은 말씀 하세요.
아,
자, 시작.
성불하세요. 그거 아니시게요? 아, 한 3주 전부터 이제 지나다니면서 요 아래쪽에 국민계몽운동본부, 그러하니 우리 태극기 집회 분들이 하시는 건데, 대한문에서 활동하시던 분들이 대한문 활동이 이제 좀 잦아들고 조금 이제 활동적이고 행동하는 분들하고는 이제 좀 안 맞는, 주최 측하고 안 맞는 면이 있어서 몇 분이 국민계몽운동본부를 창설했거든요. 박부구 단장하고 또 보시면은 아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쪽 광화문 아래쪽에 토요일마다 천막 해놓고 박근혜 대통령님 하루속히 구명하자 구하자 서명도 받고 4.15 부정투표 투표인면 조작 문재인하고 촛불 세력들이 저지른 일 기어코 우리가 더 확실하게 증거며 뭐니 우리가 갖고 있으면서 이제 또 촬영한 것도 있더라고요, 증거가. 그거를 이제 보여주시면서 투표 부정 투표 서명도 받고 있거든요. 많은 분들이 토요일 날 나오시면 서명도 해주시고 그러 아니시게 해주시고요. 또 이렇게 날이 뭐 추운 가운데도 또 1인 시위 많이 나오셨고, 또 저쪽 서초동 쪽에도 뭐 굉장히 요즘에 우리 저기 많은 우리 태극기 집회 분들이 힘을 모아서 활동을 토요일마다 하고 계십니다. 법원, 서초동 법원 앞에서요. 그곳에도 시간 나시는 분들은 좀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코로나 지금 비상 시국인데 너무나 아나무인적으로 현장에서 일하는 의료진과 간호하시는 분들이 문재인 정권한테도 인원이 부족하다고 벌써 4달 전부터 그렇게 청와대 앞에서 1인 시위하고 있는데도 그런 것도 하나 해결해 주지 않고 뭐 계속 뭐 환자만 지금 많이 늘어나지는 가운데 이제는 병실 부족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그런 것까지도 하나 대비 없이 뭐 강압적 이재명 경기도지사 놈도 일괄적으로 그냥 통보식으로 그래가지고 학생들이 막 기숙사에서 쫓겨나가지고 어디 친구 집에 가서 짐도 많아서 못 풀고 그런 실정인데, 이게 무슨 놈의 짓거리들이 이렇게 하나 제대로 하는 일 없이 문재인 패거리들은 맨날 할래 하나만 일으키고 우리나라 국민들 힘들게 하는지, 하루속히 이제 기간도 대통령 기간도 끝나니 문재인이가 하루속히 이제는 참여하는 뜻으로 자결을 한다든지 하루속히 그래야지 할래환란이 안 일어나고 그럽니다. 아프신 박근혜 대통령님도 뭔 죄입니까? 엊그저께는 이제 재판소에서도 이병기 박근혜 정부 저기 청와대 그리고 공무원 일을 보신 분들도 조윤선 의원이나 다 무죄시라고. 아이 그분들이 세월호 여기 저기 뭐지 진짜로 피해보고 한 분들 도우려고 그런 거지 무슨 놈 안 돕고서 뭐 한다고. 하여튼지 간에 우리 좌파놈들 말은 공기 터럭이라도 말 한마디 실오라기 말 한마디도 우리가 안 들어줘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요번에 딱 아까 말씀드린 국민계몽운동본부 거사님들이 아 이제는 더 볼 것 없다, 우리는 행동으로 하겠다, 그런 분들이 이제 딱 모이셔서 그렇게 활동하니까 든든하고 또 서명도 딱 많이 좀 해달라고 그러시고 그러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 너무나 국회에서 하는 짓거리들도 너무나 우리 국민들을 실망시키고 있습니다. 누구 하나 박근혜 대통령이 억울하게 당하신 거에 대해서 지금은 말도 제대로 못 꺼내고 지들 그냥 뭐 잘났다고 맨날 뭐 싸우기 바쁘고, 하여튼지 간에 우리 국민들 생각도 제대로 못하는 지금 우리 저기 국민의힘 정의당 우리 그래도 올곧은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만 버티고 있는 거지. 국회에서 문재인이 국회입니까? 이제는 다 우리가 다 정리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는 십시일반 진짜 지혜롭게 이제는 뭐 볼 것 없습니다. 막 아프신 박근혜 대통령님도 막 저기 뭐지? 서울구치소에 찾아가고 우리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그래야 됩니다. 그렇게만 해도 우리 언론 기자들이 요즘에 얼마나 바쁩니까? 문재인 패거리들 비리 다 해서 취재해주기. 그러니까 이제는 다 모든 것이 정리가 우리가 했으니까 좀 더 용렬하게 이제는 마구마구 좀 나와서 1인 시위도 하고 국회 앞에서도 하고 그렇게 해서 아프신 박근혜 대통령 날이 추워지기 전에 빨리 우리가 석방해드려서 편안하게 좀 치료 좀 받고 재활치료도 그로 아니게 하시게 그렇게 이제 해드릴 일만 있고, 우리 다 대기업 회장들 지금 전 세계 코로나에서도 가장 지혜롭게 우리 대한민국 기업이 계속 앞장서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로 아니게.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께서도 조금만 더 참고 버텨주시면서 이제는 행동으로 더 막, 예, 여기 광화문에 나와서 1인 시위도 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조두순 일로도 해가지고 조두순이가 너무 반성이 없으니까 얼마나 많은 진짜 여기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막 혼냈습니까? 거기에 안산에서 산다는 소리도 안 나오게 조두순이가 막 혼내놓으니까는 우리 대한민국 분들이 다 이제 쥐죽은 듯이 뭐 소리 소문도 없이 뭐 거기에서 뭐 다닌다는 말도 없이 다닐 수밖에 없죠. 여튼지 간에 반성 없고 제대로 막 우리한테 개기는 놈들은 우리가 다 끝장 내놨으니까는 우리 그동안에 또 여기 태극기 집회도 다 연세 많으신 박정희 대통령님하고 대한민국 일으킨 분들이 다 한 2년을 지켜내지 않았습니까? 여기 다 철모르고 돈 몇 푼 받고서 그냥 빨갱이 놈들 앞잡이 노릇 하던 젊은 놈들 다 쫓겨나서 나오지도 못합니다. 지금 다 우리가 이제 그렇게 정리해놨으니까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힘드시더라도 잘 버텨주시기 바랍니다. 그로 아니시게. 그리고 오늘 이제 여러 가지 제가 뭐 서초동 쪽이나 또 이쪽 국민운동, 그리고 여기 또 항시 광화문에서 버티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태극기 집회 분들이 앞장서서 버티니까 대한민국 국민들도 힘차시게 이제는 막 나오셔서 엄한 짓거리들 하는 놈들 아주 혼을 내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이렇게 부족하지만은 신학스님인데, 제가 그로 아닌 신학스님인데 좋은 이렇게 취재를 제가 했으니까 <laughs> 하여튼지 간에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힘내시고 앞으로 더 마구마구 우리가 우리한테 빨갱이 짓거리 하는 놈들 막 때려잡자고요. 성불하시기 바랍니다. 그로 아니시게요.
감사합니다. 아, 저기 핫팩 좀 있어요? 핫팩.
핫팩 있어요, 두 개.
아니,
있어요, 있어. 아, 남는 거 한 개만, 두 개.
아니, 저.
그래요, 거사님. 아니, 요거면 충분해요. 그로 아니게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날이 추운데도.
어디 갈래요?
아니, 조금 더 하고 갑시다.
알았어요.
아,
지금 광화문 광장인데 날이 이렇게 추워 놓으니까 사람들이 없습니다. 텅 비어 있는데 그래도 여기 오늘 같은 날 이렇게 우리 애국자님들 나오셔가지고 참 좋네요. 신학스님은 저랑 한 4년 차 같이 했는데 <laughs> 충청도 분이시기 때문에 참 그 말씀도 잘 하시고 다음에 결정적인 일이 그럴 때 사람들 아주 많이 도와줍니다. 청량리에서, 청와대에서 우리 그 태극기 동지가 쓰러지고 그랬을 때 거기 구급 조치하시고 참 이게 숨어서 많은 일을 하고 그랬습니다. 자, 여기 뭐 우리 선생님도 올라오시고 <laughs> 이런 분들 영상에 담아 놓아야 됩니다.